또 한 명 이렇게 떠나갑니다.
아, 씨발.
또 한 명 저렇게 떠나가네요. 얘 차 여기다 대놓고 어디다 간 거지?
이번 거 쉽지 않을 겁니다.
혹시 팔각정?
팔각정에서 이미 썼지. 오.
뒤. 왼쪽. 저쪽이다.
뭘까요?
아, 이거 써야 돼?
저쪽이다.
그래, 남 주는 거보단 낫다. MK10, MK14, MK14.
노란핑 쪽인가?
아, 갔네, 쟤네. 네. 짝창, 짝창이다, 짝창. 뭔가 나를 향해 총을 쏘는 것 같지만, 전 이미 총을 먹었거든요.
응, 저기 있군, 저기 있군, 저기 있군.
근데 이거 쓰실래요?
사냥감 발견.
이거 쓰실래요?
어디에, 뭐요?
MK14인데.
아, 저는 스크스라.
저는 사냥감을 향해 달려가겠습니다.
아,
나 쏴야지.
스커스?
아, 저기 있군.
어디 있어요?
발견.
아,
한 명이 아니야, 두 명이야.
S.
노랑핑.
둘이다.
안녕하니?
아이씨. 한 대 맞았는데? 이거 한 발 나 엄청 아플 텐데, 이거. 아, 이거 아파! 너네 와야 돼. 쟤네들 뭘 보고 있는 거 보니까 쟤네들 양각인 것 같은데?
안녕하니?
아, 뭐야, 나한테도 자기장 오고 있었구나.
어, 그러게, 자기장이네?
끝까지 쫓아간다, 이거 사냐. <laughs> 존나 무섭다.
<laughs> 보는 내가 진짜 무서워, 못 싸우겠다, 진짜.
<laughs> 아예 끝까지 쫓아가고 있어. 쏘지도 않고.
안녕하니?
잘,
그것도 더 무서운 거는 붙어서 죽이려고 AK 들고서 뛰는
자니?
아, 진짜 개무섭다. 저거, 조스 소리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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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이 노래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빰, 빰,
이걸 내가,
빠밤.
빰, 빰, 빠밤.
빠밤.
아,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여기서 누웠어. 앞에, 왼쪽. 오른쪽. 아, 네!
안 돼! 먼저 걸려버렸어.
갈려버렸죠.
걸려버렸죠. 자기장이 너무 아팠죠. <laughs>
<laughs>
근데 나는 템이 없죠. 니들이 털어봤자 템이 없죠.
탄밖에 없어.
난 니들밖에 사냥을 안 했어요.
<laughs>
괜찮아. 두 명이서 알아서 해줄 겁니다. 젠장. 와, 그새 복수를 했어? <laughs>
누웠죠.
야, 역시 MK야.
눕혀버렸죠.
어딘지 모르겠죠. <laughs>
아, 총알이 없어!
아, 난 총알이 많은데.
저기 누워있는, 저거 누워있는 거 사냥하세요, 그냥. 저거 엎드린 거.
아, 저 완전 사망이에요, 완전 사망.
죽었어, 죽었어. 그거 죽은 거야, 죽은 거야.
기절 아니에요?
완전 사망이에요.
하나 기절이었던데?
아, 완전 사망, 완전 사망.
아니, 죽였어, 죽였어.
아, 그래요?
많이 때려놔갖고 붙다가 죽었어.
렉 걸려서. 아, 렉 걸려서 그런가, 지금?
원 봐야 됨.
아씨, 개멀다, 이거, 씨.
7탄 좀 줘요, 7탄.
아, 아깝다. 나 7탄 많았는데.
저도 많으니까 한 60발 가져가세요.
감사합니다.
저기.
이거면 되겠다.
저기 앞에 둘. 제 집 앞에, 아까 보이시죠?
집 앞에.
아, 좋았다.
네.
저기 있다. 바위.
어디 바위? 왼쪽?
집 앞에 바위, 집 앞에 바위. 아, 피 터진대.
아, 존나 세!
나이스.
아, 졸라 세!
MK14.
가야 돼, 자기장. 가야 돼, 가야 돼.
이거 내가 행성 파괴 무기 아니야, 이거? 쟤 뛴다! 뒤 뛴다, 뒤 뛴다, 뒤 뛴다, 뒤 뛴다, 뒤 뛴다, 뒤 뛴다.
뒤에 두 명 뛴다.
들어가시고 바로 쓰셔야 돼요. 쟤들도 봤어요. 방금 쪼은 거 확인했어요. 오잖아. 뒤잡는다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 버리세요.
맞네, 쟤 맞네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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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네.
버리시고, 저쪽에 위에 이제, 저기, 뭐야, 팔각정에 하나 있는 것 같거든요.
바로 왼쪽으로 뛰는 게 낫지.
소리가 꽤 멀리였어요. 그 다음에 저쪽 언덕 뒤쪽에 하나. 팔각정이랑 저쪽이랑 싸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지금. 잘은 모르겠네요.
동민님, 칠템 뭐 갖고 계십니까? 자, 드링크 좀 조금 드릴 수 있어요.
저 7탄, 아, 치료템이요? 저 붕대랑 에너지 2개밖에 없어요.
이거 가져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콩 한 쪽도 나눠 먹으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?
아, 우리가 여기까지 왔네.
아이씨, 그 와중에.
8명. 예, 6명 남았어요.
와, 이거 이기면 개웃기겠다, 이것도. 아씨.
리리망 형이 이게 저희의 그 큰 그림 아니겠습니까, 이게 또.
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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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약간 오른쪽 붙자, 이거.
이거 팔각정. 리얼 팔각정.
네, 레알 평학죠.
팔각정.
리얼로 이거 팔각정. 근데 일단 거기서 붙으신 다음에
아, 여기 오른쪽, 뒤쪽, 왼쪽 이런 데 애들이 있는 거 봐요.
저쪽 뒤쪽에서 오는 거 봐야 돼요.
아, 이거 뒤에서 올 것 같아. 이거 뒤가 더 무서워, 이거.
나무 타고, 예. 나무 타고 오는 거 봐야 돼요.
우리 자리가 좋거든요, 일단, 이 자리는. 뒤가 더 무서워, 앞보다.
자리는 괜찮아요. 뒤에 없는 거 확인하신 다음에 그러고 근데 팔각정이 지금 자기장 밖이에요. 지금 좁혀지면은.
아, 깜짝이야. 이거 갈대바람 때문에 이거 사람인 줄 알고 쏠 뻔했잖아. 개깜짝이야. 좀 멀리서 뛰어오는 줄 알고.
지금, 펜서스님 지금 제가 봐드리고 있어요.
아, 저 그러다 저기 있네. 쟤 맞네. 쟤 맞죠? 오원 나프 쟤 맞죠?
맞다, 쟤다.
저놈이다. 저놈 잡아라.
저 새끼다.
저기 앞, 집 앞에 둘. 240.
집에 붙는다.
아, 형, 지금 거기, 그 뭐야, 팔각정 잘 보여요.
팔각정을 봐야 되는데.
형, 팔각정. 소음기 하나 있었어요, 분명히. 분명히 있었어요.
바로 앞에 왼쪽.
열렸잖아, 문 열렸잖아, 문 열렸잖아.
선생님 왼쪽, 왼쪽, 왼쪽.
어디야, 어디야?
나이스.
오펠 왼쪽에 있었어.
아, 저 얘 먹어.
사망, 사망. 그대로 사망.
다른 애 하나 있었어. 오펠 왼쪽에.
형, 뛰세요, 그냥.
시체 못 먹어. 못 먹어.
먹지 마세요, 그냥.
못
나?
아, 먹지 말라고?
먹어.
어디 있길래?
예, 먹지 마세요.
위치가 어디 있길래?
거기 바로 앞에요. 형님, 아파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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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아이씨, 이거. 자, 내 벌었어!
3명, 3명, 3명.
내가 먹었어!
3명 남았어.
내 벌었어! 내 벌었어! 내 먹을 벌었어! 뒤에 구급상자, 뒤에 구급상자.
아.
구상자.
바로 뒤, 바로 뒤, 바로 뒤, 바로 뒤.
바로 뒤에 구급상자. 나 먹을 거 갖고 왔어.
천천히, 천천히.
네, 우리 이제 조금만 천천히 해도 돼.
거의 뭐,
아까 포터님 앞에 전진했잖아.
네.
엄미새 모이 주듯이 막.
거기서, 그니까, 우측에서, 그니까, 그 정면 방향에 한 명 있었어, 따로.
여기에?
왼쪽에. 살짝 거기 소리 나지, 지금.
오케이. 소리 난다.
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
내비둬요. 잠깐 내비둬요. 보기 전까지. 그냥 걸어가요, 형님들. 걸어가고, 내비둬요. 내비둬요.
쟤 죽었다. 쟤 죽었다.
저기 있다, 저 앞에. 더 올라올 때까지.
아니요, 쏘지 마세요. 지금 쏘지 마세요. 있는 것 같아요. 아직 쪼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아요.
오른쪽에 있어, 아직. 카구팔 아직 남아있어.
쟤 바로 사망인데? 바로 사망했다는데?
아니야, 카구팔 남아있어. 오른쪽에.
아니면 안 쪼죠, 제가.
2대 1대 1이야, 2대 1대 1. 동민씨, 거기 그렇게 봐주면 될 것 같은데.
오른쪽 소리 난다. 뛰는 소리.
오른쪽, 바로 앞에. 바로, 동민씨 뒤 조심.
장전, 장전.
뒤에 나무 있어요. 아니, 조금 올라가야 돼요. 오케이.
동민이 형이 앞에 좀 견제 좀 해주고 들어가면서 오펜서스님이 이거 오른쪽 들어가서 킬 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바로 오른쪽에 있어요, 동민씨.
역할 체인지. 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 아.
아, 쟤 마지막, 제가 팀이네. 아, 쟤 잡아야 돼. 쟤 뛴다, 쟤 뛴다, 쟤 뛴다. 왼쪽, 왼쪽, 왼쪽 아래.
어디, 어디, 어디.
왼쪽, 왼쪽.
왼쪽 아래.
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 또 뛴다.
아이고.
오른쪽 또 뛴다.
걔 last, 걔 last, 걔 라스트.
점사, 점사, 점사.
아니, 아니, 라스트 아니고 한,
오른쪽 올라왔어, 올라왔어. 동민님 올라왔어, 걔.
네, 봤어요, 봤어.
예.
할 수 있어! 화이팅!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. 침착하게.
보인다.
자리는 동민님이 엄청 좋은데? 어, 저기 있다. 저거 보인다.
저기 봤다, 봤다, 봤다.
제가 님 위치 확인 못한 것 같아, 지금.
유탄 한번 던져봐요, 형.
감자 없어요?
차 없어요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네.
하나. 어!
아이고.
아이고.
됐어요. 그냥 던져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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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쫄았네.
살렸거든요, 형.
살렸네.
왼쪽에 하나 있어요. 오른쪽으로 돌았고, 나무 뒤 하나, 벽들 뒤 하나.
아, 살렸네. 아까 가서 잡았었으면 됐긴 했었는데.
어, 보인다, 보인다.
아까.
저거 지금 하고 있거든요.
머리 써야 돼. 나이스.
나이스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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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왼쪽 바위. 왼쪽 바위. 살짝 바위.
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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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저 또 살린다, 또 살린다.
스크스 말고 바꿔서.
M16. 연막, 연막.
어, 나이스!
나이스!
우후! 우후!
연막 페이크 오지죠?
오!
<laughs>
야.
CLking, 그는 도덕책.
아.
마음이 급해가지고, 아유,
<laughs>
<laughs> 이 새끼 쫄아갖고. CLking, 그는
와.
연막 때문에 쫄아가지고.
도덕책.